오늘은 제주 서귀포시로 달려갑니다. 얼마 전 낙향했다는 명륜 씨는 지금 풀과의 전쟁 중 웬만해서는 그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.
아니, 부추를 어떻게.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이게 다 부추잖아요, 부추. 이게 부추 요만큼 내가 심어놨거든요? 다 잘라버렸네. 여보세요, 낙경기 씨! 여기 좀 봐봐! 여기! 아니, 여기 부추를 다 버려가지고 부추 못 봤어?
어? <laughs> 안 먹으니까 그. 아니 부추가 어떻게
아니, 여기 두 줄 내가 부추 딱 심어놨잖아요.
두 줄이 아니고 뭐 많기는 해도만 부추전 한 번 얻어먹질 못해봤네.
아버지, 부춘지 알고 자르신 거예요?
응? 아 부추인가? <laughs> 이거 풀 같지는 않고 뭔가는 있는데 아유 막 하는 김에 아유, 웅성했었는데.
아니, 부추 요만큼 내가 심어놨거든요?
명륜 씨 낙향 후 하루도 바람잘 날 없는 집.
요만큼만?
귤밭 한가운데 떡하니 자리한 오래된 집을 먼저 와서 손수 꾸민 건 아내 연수 씨였습니다.
저희 이렇게 살아요. <laughs>
제주에서 게스트하우스 하는 게 소원이라는 딸의 꼬임에 넘어간 게 화근. 그날 이후 이 집은 그녀의 직장이 됐습니다.
자기가 자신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장이 된 거예요, 저희 딸이.
아니, 따님이 주인이에요, 그러면?
딸이 주인이죠.
아, 근데 약간 바지 사장 느낌이고 말로는 제가 사장이라 하지만 그냥 이름만 걸어놓는.
<laughs> 아유, 저는 사장 딸한테 꼼짝을 못해요. 이 모든 운영권은 꽉 쥐고 있습니다. 저희 딸이.
이런 것도 다 엄마가 만든 거예요. 천만 시장에서 떼다가 재봉틀로 다 해서 재봉질 해가지고 만드신 거고.
바람에 흩날리는 건 모두 그녀의 작품.
이거는 제가 디자인해서 한 거고
커튼들. 연수가 누구예요?
연수가 엄마고 제가 이수예요. 그래서 2층은 이수네 집, 1층은 연수네 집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놨고 엄마가 원숭이 띄워가지고 <laughs> 이런 거 이렇게 인테리어 해놓고 이런 걸 잘하세요, 되게.
뒤늦게 발견한 천부적 재능이었다죠.
도시에 계실 때는 이런 걸 만드셨어요?
전혀, 전혀 만들 일이 없었고, 그때는 이제 경제적인 활동만 했었는데, 여기서는 이런 경제적인 활동 아닌 게 너무 마음이 편해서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편하고 좋고, 사실 그냥 먹고 살기만 하면은 이렇게 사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먹고 살 일 말고 하고 파서 하는 일, 제주에는 그 일이 있었습니다.
쓸 수 있는 거 다 총동원을 해가지고 갑시다.
연수 씨 제주 와서 뒤늦게 발견한 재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이거 딴다고?
아니, 뭐 나도 따고 같이 따야지.
연수야, 저거 봐, 저거. 호박.
땡겨갖고 따는 거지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따는 거예요.
저거 회수 안 하냐? 이거 움직여.
땡기고.
어머니, 이거 괜찮은 방법인데요?
네. 완전 좋아요. 이거 뭐 하냐는 거냐면 세차하는 거예요. <laughs> 예.
제주는 그녀를 도구적 인간으로 거듭나게 했죠.
제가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제가 훨씬 잘해요.
제주에서 자란 남자가 제일 잘하는 일은
완전 맛있어?
다 익은 거.
만난 걸 귀신같이 알아채는 일.
이것도 마찬가지로. 새나 벌레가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걸 먹죠. 귤도 그렇다니까.
그래도 명륜 씨가 돌아왔으니 올해는 감 따는 일이 좀 수월해지려나요? 아닌 것 같죠?
왜 위치가 바뀌신 거예요?
잘한다잖아요.
날다람쥐, 날다람쥐. 이 전원 생활이 내 체질인 것 같아요. 진짜.
이렇게 감 따고 이런 게 좋으세요?
완전 좋아요. 너무 이런 거 하면 너무 행복해. 이렇게 잘 따는 거 봤어? 봤냐고?
내가 너 하는 거 중에 기증 잘하네, 이거.
새들의 밥이니까 우리가 손 닿는 데는 우리가 먹고 나머지는 새들에게 양보를.
영롱한 새소리 새벽 알람에 대한 작은 보답이랍니다.
대궐 짓습니다, 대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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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궐?
네, 대궐.
집을 지으세요, 그냥?
<laughs> 네.
얼마나 크길래 대궐이에요?
대궐이죠, 아주 그냥.
명륜 씨는 제주에 와서 처음으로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았답니다. 이름하야 대궐을 짓는 일.
여기 기초를 했고, 여기 풀숲이었는데 싹 닦아가지고, 청소 싹 해가지고.
네. 네. 이게 누구 집이에요?
<laughs> 반려견. 예, 이제 개를 분양받아 올 거여가지고,
방수에 단열까지 사람 사는 집 못지않습니다. 게다가 터 잡은 자리는 이 동네 최고 명당. 딱 하나 부족한 건 그 집을 짓는 목수의 기술뿐이랄까요?
완전히 초급이어가지고,
아, 이런 거 처음 해보세요?
예. 시키기만 해봤어. <laughs> 난 지금 처음 해보는 거야, 진짜로. <laughs> 해보는 건 처음.
못이 나무로 들어가는지 허공에 떠다니는지 알 수 없어도 버킷리스트라 괜찮답니다.
나중에 고향 내려가면 키워봐야지, 키워봐야지 하면서 그런 영상 막 이런 거 보고, 그리고 좋아하지. 좋아했는데, 드디어 <laughs> 이제 기회가 온 거죠. <laughs> 때가 온 거야.
사진까지 저장해놓고 매일 오매불망, 마음은 벌써 바다 건너 녀석 곁으로 가 있거든요.
이 녀석이에요?
좋아.
좋아요.
네.
보는데 웃음이 나요?
왜냐하면 이제까지 구경, 다른 견들 구경했잖아요.
네.
강아지든 뭐 개미든.
네.
근데 내 거니까 좋죠.
네.
내가 키워야 될 거야.
세상 누구보다 그에게 열광해줄 새 가족. 그 생각만 하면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답니다.
아직 멀었어?
멀었지?
아니 무슨 개집을 그렇게 맨날 며칠 지음는 거야? 지금 개집이 아니라 무슨 궁궐을 짓는 것 같은데? 개집 파는 거 많잖아요, 싼 거.
네.
그거 난 하나 갖다 달랑 놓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공구는 또 얼마나 많이 샀는 줄 알아요? 공구? 비싼 공구 막 여기 다 돌리고. 보세요. 이거 싸 보여요? 비싸 보여요? 비싸 보이죠? 일단 보기에도.
네.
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이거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공구통이
야, 이 마키다를 지금 어떡하냐?
하나, 둘, 세 개. 이거 유명한 거잖아요, 여기.
네.
이거 얼만데? 이거 얼만데?
그거?
솔직히 말해봐.
그거 요새는 좀 내렸는데 그거 한 7, 80 하지. 그거는.
7, 80 하는 걸 샀다고 지금?
이건 인정인데 다른 거는 다 그냥 산 거야.
근데 내가 다 해서 한 100만 원은 넘게 들었겠다 이렇게 했더니 100만 원 안 들었다고.
100만 원은 넘게 들었지.
갑자기 싸해진 분위기.
좋은 거 사라 그러지.
아니 100 얼마 주고 산다 그러면 난 못 사 그렇게.
그러니까 좋은 거 사라 그래.
한데 눈 깜짝할 새 사라진 거리두기. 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까요?
판다 말이야, 판다가. 나 사무실 들어. 이거 좀 갖고 와.
다치셨어요?
다치셨어요 여기. 저기 개집 그 모서리에 부딪혀가지고. 웃어봐 웃어봐. 웃어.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좋아 죽어.
아이. <laughs> 형, 영준이나.
씨는
산전, 수전, 공중전까지 겪어낸 30년 부부의 내공은 이런 것. 오늘도 칼로 물을 뱄습니다. 칼로 물 벤 후에 들르면 제격인 곳.
어머니! 저희 왔어요. <laughs> 뭐 하셔?
이거 요새 내가 사고 살이 찌길래.
아유 그만해. 살을
아니 이거 먹으면 살이 금방 빠진다.
다이어트 왜 하시려고 그래요?
나도 멋지게 한번 살아보려고 그렇다. <laughs> 모르지?
예.
그 유튜브에 많이 나와.
친정 어머님이세요?
아니 우리 시어머니예요. <laughs> 낙향기님 엄마.
50년이 되니까 문이 완전 부서졌는데 이거 철공소에다가 부탁을 하면은 한 몇백만 원 달라고 하거든.
네. 네. 네.
아, 근데 우리 아들이 이렇게 딱 해놨어. 이거 정말 얼마나 멋져요.
낙향기 씨 대궐 짓기 전에 수습작품, 어머니 눈에는 황금문 저리 가랍니다.
저 아들이 여기 오니까 여기 와서 사니까 든든해갖고 사는 것 같아.
네.
내가 우리 아들이 오니까 나 혼자 있으니까 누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허전하고 내가 그랬어. 근데 아들이 있으니까 내가 요새는 살맛나.
여기 가까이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나 봐. 자주 들리지도 않고 자주 뵙지도 않는데 가까이에 있구나.
낙향기 씨 두 번째 로망, 늙으신 어머니 곁을 지키고 사는 것. 덕분에 연수 씨까지 주렁주렁 딸려서 시월드 제주에 입성한 거죠.
귤 좀 봐. 주렁주렁 달렸어. 세상에. 짱이야, 짱이야. 어떻게 이렇게 주렁주렁 달릴 수가 있지? 그런데 이게 다 맛있다는 사실이야.
이제 일하면서 어떻게 먹나? 이렇게 깎는 거야.
아이, 나도 좀 주지. 좀 줘봐.
응.
맛있는 거 자기가 다 먹냐? 완전 맛있네.
익었어요?
올해도 귤 맛있겠네.
덜 익었는데도 완전 맛있어요.
맛있겠다.
하우스귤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 하우스귤은 이 고유의 상큼한 맛을 못 느끼지.
아, 아주 새콤달콤하네.
귤 맛을 아는 사람은 노지귤. 근데 먹어봐. 맛있어?
아이고 맛있어.
인상 찌그리면서 맛있. 안 신 거 아니야?
근데 왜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세요?
네?
왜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셔?
내가 험난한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래.
그거하고 뭔 상관이야, 엄마.
어머니 귤청 담을 거라 이렇게 노랗게 익은 거 말고 이렇게 파란 거만 따려고요.
새파란 거 따.
오늘은 제주 완전체 입성 기념 청귤청 담그는 날. 알고 보면 이 모든 게 낙향기 씨의 큰 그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하나, 화낼 수 없는 건 생각보다 제주살이가 새콤달콤하거든요.
이수 빨리 와.
시월드라 해도 제주라면 참아볼만 하답니다.
짠 색깔 보여요?
와.
완전 예쁘죠? 알맹이가 탱글탱글.
네.
솔솔솔솔 뿌리는 거예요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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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솔솔솔솔.
2년 만에 낙향한 큰 그림 설계자 명륜 씨도 제법 제자리를 찾은 것 같죠?
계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
이런 모습을 예상을 하셨어요?
아빠는 진짜 전혀 예상을 못했고요.
엄마는 오실 때부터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
뭐 올레길 걷고 산에 가고 뭐 이렇게 이런 자연을 즐기는 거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건데 더 늙으면 못할 것들이 있어요. 골프 배우기, 서핑하기.
놀고만 싶다는 거잖아.
아, 놀면서 살아야지 이제는 나이 들어서. 그런 것들한테 도전하고 싶어요 이제. 그 더 나이 들면 못 배우지 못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거는 여기서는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이런 땅이니까 그거를 저는 꼭 해보겠습니다.
칼을 주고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게 인생이니까요. 지지고 볶아도 함께라 좋은 제주살이.
하나 드시죠?
고마워.
아, 해, 아. 아. 너무 행복하죠.
진짜야?
응?
진짜?
낙향기만 빼면. <laughs>
모르겠는데 내 주변에서 그래, 지인들이 부러워해 저를. 그런 거 보면은 좀 이상적이진 않지만 좀 좋은 쪽으로 좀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죠. 이제 앞으로는 우리 둘을 위해서 삽시다.
30년 동안.
남은 여생 동안.
자식 말고 우리끼리 행복해도 될 나이. 이만하면 탐나는 인생 아닌가요? 연수 씨와 낙향기 씨가 써내려갈 나머지 30년 제주 인생 여행기가 벌써 궁금해집니다.